야, 말은 그냥 가면 돼. 쉽지 않아.
그 형님 핸들 조심해. 왼쪽 핸들이 다 걸려. 왼쪽 바위 조심해. 그것 때문에
내
왼쪽 뭐 닥치는 거래 이거. 근데 거기 얼마나 해달라고.
영상 찍어야 돼. 가자.
잘 지나가신다는 게.
그렇지.
설마.
저기서 잘 가야, 잘 넘어가야 돼. 그렇지.
이제 잘 갈까?
아이씨. 에? 요 바위를 이렇게 타라 말이지. 이렇게.
와, 멋지다.
이렇게. 응.
바로 형님 글로 가면 다친다 이가.
세 번밖에 기회 안 준대. <laughs>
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 너무, 너무 속도로 들어갔다. <laughs> 야, 또 치고 올라가야 된다. 치고 올라갈 수 있다. 뭔 가나. 야, 아무것도 아닌데. 자, 앞으로. 오씨. 오씨. 어, 어. 괜찮다. 옆으로 가가 괜찮다.
오, 씨발, 바위로 그냥 또 내려갔구나. 또 섰나? 아이고, 여기 조심. 오, 써. 오, 남뿌리 조심.
가세요. 오, 우와. 에이씨.